어, 십칠 일차 문제 보시면요. A와 B가 반응하는 화학 반응식이고 이때 계수 전체 모두가 빠져있네요. 어, 반응은 각각 완결됐다고 했고 반응 전후로 기체의 양에 대한 자료를 제시해 줬는데 어, 표를 보시면요. 어, 일 번 실험에 대해서는 반응 전에 십일 몰에서 반응 후에 십이 몰로 즉 일 몰 증가 반응을 했고요. 어, 이 번 실험에 대해서도 일 몰 증가 반응, 삼 번 실험에 대해서는 이 몰 증가 반응을 했네요. 그렇다는 건 일 번과 이 번 실험에선 동일한 양이 소모돼야 되고 삼 번 실험에 대해서는 그의 두 배만큼 소모되면 되겠죠. 음, 그러한 점을 고려하고 각각 실험에 대해서 한계 반응물을 찾아보자면 일 번 실험에 대해서 A가 한계 반응물이었다면 이때 이 번 실험에서는 두 배 증가했는데 이때 반응은 동일하게 진행되려면 이번엔 B가 한계 반응물이라면 어, 설명이 되겠죠. 어, B가 줄었기 때문에 이때 줄게 되면서 B가 한계 반응물이 됐다면 어, 설명이 잘 되고요. 그리고 만약 B가 한계 반응물이었다면 여기서 십 몰 반응했기 때문에 이 번 실험에서도 십 몰이 반응해야겠죠. 어, 십 몰보다 작기 때문에 모순이 되고, 그렇다는 건 여기서 A가 한계 반응물이 되고 이 번 실험에 대해서는 B가 한계 반응물인 상황이네요. 음, 그렇다는 건 이 번 실험에 대해서는 A가 일 몰 반응을 했고 그리고 B에서 오 몰 전체가 반응을 했기 때문에 어, A와 B의 계수가 일 대 오라는 걸 찾을 수 있죠. 어, 그러면 저희는 임의로 A 플러스 오비로 적어줄 수가 있겠고, 그러면 C와 D는 어, 동일하게 비율만 찾아낼 수가 있는데 음, 이때 A의 계수를 일로 뒀기 때문에 어, 반응한 어, 계수가 어, 계수를 고려하면 여기서 그 일 몰만큼 반응을 했다면 계수대로 반응한 게 되겠죠. 어, 계수대로 반응했을 때 일 몰 증가 반응을 했기 때문에 이때 어, 계수를 합한 게 육이라면 여기서 C와 D를 합한 거는 칠이 돼야 돼요. 그렇죠. 어, 적어도 비율로 따지면요. 어, 그런데 어차피 여기서 구하라고 한 건 B분의 C 플러스 D이기 때문에 어, 비율만으로도 계산이 가능하겠죠. 어, 그러면 답은 이 번으로 간단하게 구해질 수가 있는 상황이고 어, 저희는 구하면서 삼 번 실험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를 해보지도 않았죠. 이렇게 반응 조건이 남는 경우는 어, 그렇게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. 어, 사실 아마 삼 번 실험을 줬는 걸 의도한 거는 어, 사실 좀 돌아가는 풀이를 해야 하, 어, 원하셨던 것 같아요. 보시면 일 번과 삼 번을 비교해 봤을 때 B가 동일하죠. 어, 그럼 B의 양은 동일한 가운데 반응이 여기서 두 배만큼 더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, 그래서 일 번, 어, 그래서 여기서 A가 한계 반응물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번과 삼 번 실험에 대해서도 비교를 해보자면 어, A 양은 동일한 가운데 B가 두 배만큼 증가해야 되기 때문에 어, 그러려면 어, 반응도 두 배만큼 해야 된다면 어, 각각 또 어, B가 한계 반응물 상황이어야 설명이 되겠죠. 음, 그래서 삼 번 실험이 A와 B가 모두 한계 반응물로서 깔끔하게 완결되는 상황이란 걸 아마 찾아내도록 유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음, 그렇게 된다면 A와 B가 일 대 오로 반응하는 게 되고 음, 이때 어, 네. 이때 전체가 어, 십이만큼 반응 소모될 때 십사가 증가돼야 되기 때문에 그럼 반응 계수로는 일 대 오 대 그리고 C 플러스 D가 칠인 걸 찾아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. 음, 그래서 여기서 오분의 칠이라고 이렇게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어, 사실 전에 썼던 방법은 삼 번을 전혀 보지도 않고도 풀었긴 했지만 어, 사실 둘 다 이런 방법으로 풀어도 뭐 시간은 비슷하게 소요되는 것 같아요. 답은 이 번입니다.